하기 싫은 일을 하는 힘은 제목만큼이나 우리 모두의 마음 한구석을 콕 찌르는 책이에요. 누구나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. 해야 하는 걸 알지만 도무지 손이 가지 않는 시간들. 이 책은 그럴 때 꼭 옆에서 조용히 말 걸어주는 사람처럼 읽혀요. 저자는 단순히 열심히 해보라거나 의지를 키워라고 말하지 않아요. 오히려 그 반대예요. 우리 안에 하기 싫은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자고 해요. 그리고 그 감정과 함께 조금 더 가볍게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함께 고민해보자고 손을 내밀어요. 책의 흐름은 아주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요. 왜 하기 싫은 감정이 생기는지, 뇌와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쉽게 설명해주고, 그 다음엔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를 6가지 단계로 풀어내요. 마치 자신을 조금 더 잘 돌보는 연습처럼 느껴졌어요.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않으면서도 해야 할 일에서 도망치지 않는 법을 배운다고 할까요? 좋았던 건 이 책이 단지 마음의 원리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해볼 수 있는 작고 구체적인 방법들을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. 예를 들어 나를 관찰하고 받아들이는 법, 환경을 조절하는 요령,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 같은 것들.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는 조언들이라 실천에 옮기기도 수월했어요. 하기 싫은 일을 하는 힘은 결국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다정하게 다시 맺는 연습이에요. 의지보다 중요한 건 마음을 다루는 힘이라는 걸 이 책은 조용히, 그러나 분명하게 알려줍니다. 버티지 않아도 괜찮다고, 기쓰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말해주는 책이라 참 위로가 돼요.